반갑다. 상대방을 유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먼저 그 사람이 무엇을 갈망하고 있는지를 확실히 파악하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해 줘라. 그러면 너는 곧 머지않아 곧 그의 마음을 장악하게 될 것이다. 예를 몇 가지 들마. 옛날 나폴레옹이 누군지는 알지? 프랑스의 장군이었지. 이때 탈레랑이라고 하는 여자가 있었어. 이 여자는 나폴레옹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한 것은 하나야. 나폴레옹의 갈망, 황제가 되고 싶어하는 나폴레옹의 그 갈망을 잘 알고 있었지. 그래서 나폴레옹을 만날 때마다 그 갈망에 불을 지폈어. 딴 거 없어. 당신은 위대한 황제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말을 해주는 거지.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지. 케네디 미국 대통령. 자, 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인은 잃어버린 이상을 New Frontier라는 이미지에 빠져 있었어. 즉 케네디가 New Frontier라는 것을 국민들한테 이미지를 심어준 거야. 그게 무슨 말이냐? New Frontier가 뭐냐면, New Frontier를 말하기 전에 프론티어를 말하지만, 프론티어라는 것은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개척자와 미개척지의 그 경계 지방을 가리키는 말이다.
즉, 지금까지 인간의 발이 닿지 않은 그 미개척지, 그걸 프론티어라고 하는데, 옛날 2차 세계대전 이전에는 미국은 그 새로운 황무지를 개척하고 그걸 정복하고 그런 이상, 꿈, 갈망 그런 것이 있었어. 근데 그걸 정복하고 나서, 자, 다시 말하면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는 이제 그런 것이 없었어. 프론티어 같은 그 미국인들의 그 갈망과 허영심과 그 결핍, 야욕을 채울 뭔가가 없었어. 그래서 케네디가 그걸 2차 세계대전 이후에 New Frontier라고 했어. 이때는 이제 사회복지, 인종차별의 폐지, 고도 경제성장 이런 것을 내세워가지고 새로운 New Frontier를 제시한 거야. 케네디가 미국 국민들에 대해서 이제 제시를 한 거지. 그러면 국민들은 그 갈망, 그 공허함과 채우고 싶은 그 욕망, 갈망을 케네디는 심어준 거란 말이야. 또 다른 예를 하나 들마. 그래서 지금까지도 가장 인기 있는 대통령 중에 한 명이 케네디야. 미국인들에게는 그 갈망, 허영심, 그걸 채워줬기 때문에. 나의 경우 어떤 여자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어. 옛날에 결혼 전이지. 당신은 주관이 아주 건강하고 뚜렷합니다. 당신 정말 큰 인물이 될 것 같고 위대한 인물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여자를 내가 세 번째 만나고 나서, 세 번째까지는 좀 시큰둥했는데 세 번째 만나는 날 이 말을 나한테 했어. 난 그 순간 이 여자한테 완전히 압도당하고 미쳐버렸어. 다른 건 눈에 보이지가 않았어. 이 여자 생각만 났어. 왜? 이 여자는 나를, 나의 갈증을, 갈망을, 존재의 이유를, 내 꿈을, 내 허함을 채워줬거든.
오늘 내가 좀 예를 많이 든 이유는 중요해서다. 유혹을 하려면 상대방의 무엇을 갈망하는지, 옛날에 만났던 그 여자는 내 갈망을 알고 있었지. 나는 그때 당시 건강한 세계관을 또 내 삶에 대한 내 소신을 난 아주 중요시했고 또 좀 내 나름대로 그렇게 당당하게 남들 앞에 나서서 리더가 되고 싶어하는 그 갈망을 그 여자는 꿰뚫어 본 거야. 알겠느냐? 고마자. 대가리가 터지겠다. 오늘 좀 예를 몇 가지 들었더니 아니지. 오늘은 왠지 좀 노래를 많이 부르고 싶네. 신곡이다. 이젠 우리 정말 끝난 거야. 네가 다시 확인시켜줬지. 그럴 필요까진 없었는데 마지막 자존심까지 무너졌어. 나를 만나기 전 헤어졌던 예전의 그녀에게서 너를 떠나달란 말을 듣게 했어. 미안하단 말과 함께 씨발년 믿지 않았어. 그녀의 일방적인 얘기들 나를 속이며 그동안 만나왔던 얘기도 너를 사랑한 그녀의 거짓말이었기를 비참하게 난 끝까지 어리석게 널 믿어버렸어. 하지만 나의 기대마저도 모두 무너진 거야. 술 취해 또다시 너를 찾아가 그녀 안아주는 너를 보아서 개씨발로 지금 내 눈에 흐른 눈물. <laughs> 너무 빨라. 와, 이 빠른 곡은 힘차다. 힘들다. 아우, 고마자.